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아삭한 식감이 좋은 돌나물 물김치입니다. 시원하고 상큼하게 맛있게 담가 볼게요. 돌나물 씻을 때에 물 넉넉하게 받아서 식초 세 큰술 넣고 십 분 담가뒀다가 최대한 조심스럽게 헹궈줍니다. 하우스에서 키운 거는 깨끗하고 정리가 돼서 나오는데 이거는 노지 거라서 사이사이에 흙이 많이 있습니다. 물에 담가 놓으면 흙이 가라앉아서 잘 헹궈집니다. 보면은 이렇게 밑에 흙이 많이 나옵니다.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몇 분 더 헹구고 물기 받쳐줍니다. 물 일 리터에 다시마 한 장 넣고 끓기 시작하면 일 분만 더 끓이고 다시마는 건져냅니다. 물 한 컵에 밀가루 세 큰술 풀어서 끓고 있는 다시마 물에 풀어서 풀국을 끓여줍니다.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면 밀가루 냄새 나지 않게 일 분만 더 끓이고 식혀줍니다. 쪽파 조금 들어갑니다. 미나리 넣어도 좋고요. 쪽파하고 미나리 섞어서 넣어도 맛있습니다. 양파 한 개 가지고 반은 짧은 채로 썰어주고 반은 갈아줄 겁니다. 무도 같이 좀 넣어줍니다. 일반 무나 수박무 다 좋고요. 삼분의 이는 나박 썰기 하고 삼분의 일은 갈아서 시원한 맛을 나게 해줍니다. 배 삼분의 일 개 들어가고요. 마늘 두 큰술, 다진 생강 한 큰술, 물 한 컵 붓고 곱게 갈아서 멘보에 짜주거나 체에 걸러서 국물을 맑게 해줍니다. 걸르면서 중간중간 물 추가해가면서 잘 걸러지게 합니다. 홍고추는 반으로 갈라서 씨는 좀 털었습니다. 물 한 컵 붓고 너무 곱지 않게 좀 입자가 살아있게 갈아줍니다. 과채즙하고 홍고추 갈은 거 일 점 오 리터 되고요. 풀국 일 리터입니다. 멸치액젓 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. 비린맛은 안 나고 감칠맛을 도와줍니다. 매실액 오십 밀리리터 들어가고요. 자칫 날 수 있는 풋내 잡아주는 소주 오십 밀리리터 들어갑니다. 왕소금 한 큰술 풀어서 간을 봅니다. 가정에 맞게 물이나 소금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.
돌나물은 만질수록 물러지니까 최대한 손이 덜 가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돌나물, 무, 양파, 쪽파 켜켜이 담아서 준비한 김치물 부어줍니다. 실온에서 하루 이틀 숙성해서 맛있는 냄새가 솔솔 올라오면은 냉장 보관하고 드시면 됩니다. 한꺼번에 너무 많이 담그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해서 드시는 걸 권합니다. 아삭하고 상큼한 돌나물 물김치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